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어, 프랑스 혁명기의 프랑스 왕비 마리 앙뚜아네트, 그녀의 애인인 페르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프랑스 루이 십육 세의 왕비인 마리 앙뚜아네트의 애인인 스웨덴 귀족, 어, 북구죠. 저 북부 유럽의 스웨덴 귀족인 한스 악셀 폰 페르센은 천칠백오십오 년부터 천팔백십 년까지 오십오 살에 사망을 하게 되겠습니다. 스웨덴 국왕인 구스타프 삼 세의 최측근이 되, 최측근으로서 스웨덴의 외교를 담당을 해서 유럽 각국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친분을 맺게 되겠습니다. 마리 앙뚜아네트와는 동갑내기 애인이며 부친에게 보낸 편지에서 어, 이 페르센이 이제 지 아버지한테 보낸 편지에서 마리 앙뚜아네트를 평가하기를 아주 이 여자는 우아하고 따뜻하고 약자를 배려하고 자식에게 자상적인 이상적인 어머니라면서 이상적인 왕비상으로 그녀를 생각하게 되겠습니다. 천칠백칠십사 년 열여덟 살 때 아주 젊은 나이에 프랑스 사교계에 등장을 합니다. 페르센이 젊은, 젊은 미남이죠. 그래서 파리 상류층 여성들에게 인기를 끌면서 유명 인사가 되겠습니다. 열여덟 살 때 벌써 이제 사교계에 이제 총화가 된 거죠. 미남이라. 천칠백칠십사 년 열아홉 살 때 오페라 가면 무도회에서 열아홉 살 때 오페라 가면 무도회에서 프랑스 황태자비, 아직 왕은 안 됐지만은 이제 그 태자, 그러니까 세자죠. 세자비인 마리 앙뚜아네트를 만나게 되겠습니다. 열아홉 살 때 동갑내기 한참 어린 나이죠. 사 개월 후에 루이 십육 세가 스무 살의 나이로 프랑스 국왕의 즉위를 하자 이제, 이제 왕이 된 거죠. 왕비가 된 거고, 나쁜 소문이 날까봐 스웨덴으로 가버립니다. 귀국을 하고 천칠백칠십육 년 미국 독립전쟁에 참가, 참전을, 독립전쟁에 참전을 하게 되겠습니다. 천칠백칠십팔 년 이십, 스물세 살 때 그 이제 그 프랑스를 떠난 지 사 년 만에 스물세 살에 다시 프랑스로 돌아오게 되겠습니다. 프랑스의 왕실로부터 스웨덴 연대장에 임명이 되겠습니다. 구스타프 삼 세, 스웨덴 국왕이 구스타프 삼 세와 함께 외교 뭐 이런 그 관계로 인해서 유럽 국가들을 순방을, 어, 스웨덴 국왕하고 같이 순방을 하게 되겠습니다. 천칠백팔십오 년에 서른 살 때 파리에 거주를 하면서 마리 앙뚜아네트를 도와주게 되겠습니다. 열아홉 살에 만나고, 그 다음에 이제 스물세 살에 다시 프랑스에 돌아왔고, 그 다음에 이제 서른, 거기서 이제 외교 활동을 주로 하다가 서른 살에 그 처음 만난 지 한 십 년이 지났을 때는 이제 이미 파리에 거주를 하면서 아, 마리 앙뚜아네트를 도와주게 되겠습니다. 아, 라파에트가, 아, 그 라파에트라는 사람이 트리아농, 어, 궁전이죠. 트리아농 궁전, 그 다음에 생클루 궁전, 튈르루 궁전, 이, 여기에 이제 마리 앙뚜아네트가 이제 이쪽에 쭉 이제, 어, 거, 거처가 있었는데, 라파에트라는 그 궁전 지기가, 그 궁전 지킨 사람이, 에, 이 페르센이 이 궁전에 마리 앙뚜아네트를 만나도록, 어, 야간에 비밀 방문을 할 수 있고 성에 출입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줍니다. 아, 마리가 뭐, 뭐 부탁을 했겠죠. 어, 왕비가. 파, 라파에트는 페르센과 마리 앙뚜아네트의 비밀 만남의 유일한 목격자가 되겠습니다.
천칠백팔십팔 년 어, 그 프랑스 대혁명 일어나기 일 년 전에 서른세 살이었을 때 어, 러시아 스웨덴 전쟁에 참전을 해서 어, 승리를 하게 되겠습니다. 스웨덴이 이겼죠, 러시아한테. 유럽에서 스웨덴의 국제적 지위를 향상시키게 되겠습니다. 천칠백팔십구 년 칠월에 서른네 살이 되었을 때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나고 혁명군이 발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프랑스에서 천칠백구십일 년 서른여섯 살 때 그 혁명이 일어난 지 이 년 후에 이제 탈출을 하죠. 루이 십육 세가 도망을 가려고 그러죠. 그래서 마부로 위장을 하고, 이 페르센이 이제 마부로 위장하고 루이 십육 세와 마리를 모시고 이제 해외로 도망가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게 이제 천칠백구십일 년이고, 어, 페르센이 서른여섯 살 때고 마리 앙투아네트도 서른여섯 살 이렇게 되겠습니다. 마부로 위장하고 어, 프랑스 국왕 어, 루이 십육 세의 망명을 돕지만은 바렌에서 실패를 하고 체포가 됩니다. 바렌에서 국왕 일가가 체포되기 직전에 루이 십육 세가 명령을 합니다. 너는 그 스웨덴 사람이고 프랑스 사람도 아니고 외국인이니까 어, 먼저 떠나라 해서 어, 망명 일행의 현장을 떠나게 되겠습니다. 천칠백구십이 년 그래서 이제 스웨덴으로 도망갔죠. 천칠백구십이 년 서른일곱 살 때 스웨덴 국왕인 구스타프 삼 세가 암살이 되고 구스타프 사 세의 즉위를 돕느라고 어, 더 이상 프랑스 국왕 부부를 돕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스웨덴의 구스타프 사 세를 이제 돕느라고 이쪽 프랑스 쪽에 신경을 못 쓰게 된 거죠. 프랑스 혁명군이 오스트리아에 대해서 선전포고를 하고 전쟁이 시작되게 되겠습니다. 천칠백구십삼 년 서른여섯 살, 서른여덟 살이 되었을 때 아, 루이 십육 세와 마리 앙투아네트가 단두대에서 처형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프랑스 혁명이 일어난 지 사 년 만에, 그리고 서른여덟 살 때 루이 십육 세 프랑스 왕하고 왕비인 마리 앙투아네트가 그 혁명군에 의해서 단두대에서 처형이 되겠습니다. 이 페르센 백작은 어, 벨기에의 그 브루셀에서 이 그 소식을, 슬픈 소식을 듣고 어, 슬퍼하게 자기 애인인 마리 앙투아네트가 단두대에 목이 잘렸다. 그것도 서른여덟 살 때 이 소식을 듣고 어, 벨기에 브루셀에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슬퍼를 하면서 어, 마리 앙투아네트 처형 소식을 듣고 누나에게 보낸 어, 편지에 다음과 같이 써 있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이유였으며 단 한순간도 사랑하지 않은 순간이 없었고 내 모든 것을 바쳤고 가슴 깊이 사랑하였으며 수천 번이라도 내 목숨과도 바꿀 수 있었던 여인이 이제는 없다. 이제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모르겠다. 사랑하는 누이여, 지금의 나는 그저 그녀 옆에서 죽고 싶은 심정일 뿐이다. 오로지 그녀를 위해요. 천팔백십 년에 오십오 살이 되었을 때 스웨덴 왕인, 스웨덴 왕 다음으로 높은 직위인 어, 제독이 됩니다. 그래서 스웨덴 어, 제독으로서 스웨덴 왕으로 옹립된 어, 덴마크의 왕자 아, 칼 아우구스투스를 독살했다는 누명을 쓰고 폭도인 선원 오토 요한 텐더벨트에게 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오십오 살에 누명을 쓰고 살해가 된 거죠.
어, 누명은 몇 달 만에 벗겨지고 어, 이 사람의 페르센에 대한 어, 장례는 국장으로, 나라에서 하는 장례로 어, 성숙하게 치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천칠백팔십구 년에 프랑스 대혁명을 되돌아보면은 민중은 아, 어떤 그 생각하는 거, 사고력 대신에 어떤 그 기본적인 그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본능이, 민중이 갖고 있는 본능이라는 것이 틀리는 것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촛불 시위라든가 뭐 이런 그에 대한 민중의 움직임, 그다음에 어, 이한열 열사, 뭐 박정철 군 사건, 그다음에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그 아, 민주화 운동 이런 거에 있어서의 민중들이 그 독재라든가 어떤 그 부정, 아, 아니면 불, 뭐니까, 어? 그 정의가 아닌 거에 대해서는 생각하는 거는 별로 없더라도 어떤 그 본능을 갖고 있다는 그 틀린 적이 없다 이거죠. 어떻든 어, 민중이 갖고 있는 본능은 틀리는 법이 없다. 민중은 본능을 직접적으로 갖고 있다. 집단으로서의 민중은 논리적으로 정확한 사고는 할 수 없지만은 개인적으로는 본능적인, 동물적인 민감한 후각을 갖고 있다. 프랑스 대혁명 때 분노한 만 오천 명의 군중 시위대가 튈레르궁으로 몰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에게 마리 앙투아네트는 프랑스 왕비가 아니라 적군인 오스트리아의 딸인 것입니다. 마리의 친척들인 프로방스 백작, 아르뚜루아 백작, 오스트리아 동맹국들의 선전포고는 프랑스 왕비인 마리 앙투아네트의 처지를 난처하게 하고 사태를 더욱더 악화시킵니다. 고통 속의 여자는 단 하나 모욕당하지 않고 사는 것만을 바라, 바라게 됩니다. 모욕만, 모욕만 안 당하면 된다. 내부 위기가 더 이상 통제하기 곤란할 때 긴장을 밖으로 전환시키려고 전쟁이 시작됩니다. 혁명이란 것은 자꾸만 앞으로만 달려갑니다. 혁명이란 것은 밀려오는 파도와 같아서 혁명이 멈추는 거, 정체는 재앙이고 혁명이 뒤로 가는 거, 그러니까 파도가 뒤로 갈 리는 없죠. 어, 후퇴는 종말입니다. 무조건 앞으로 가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멈출 수도 없고 뒤로 갈 수도 없고 혁명이란 것은, 혁명은 자기 주장을 위해서 무언가를 더 많이 요구를 하게 됩니다. 뭔가를 더, 어, 그, 이제 그 자기 주장을 위해서 더 하는 것, 요구를 한 거죠. 혁명은 패배하지 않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공격을 하게 됩니다. 혁명의 휴식 없는 북소리를 요란하게 울리는 것은 신문이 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언론이 이제 그 북소리를 울린다 이거죠. 신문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불안, 분노, 증오를 수백만의 사람들의 가슴속에 심어놓습니다. 북소리 뒤에는 창과 검을 든 보이지 않는 민중의 대열이 무시무시한 분노를 품고 늘어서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혁명의 본질이라고 생각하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